우리가 항상 놓치는 부분들이 있어요. 관리는 되게 과하게 하고 관계는 어떻게 되냐? 집사로 변해요. 이것만 조심해도 한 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정말로. 자, 어, 오늘 이렇게 또 주말 황금 같은 시간에 또 이렇게 아침부터 세미나 들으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내일부터는 이제 수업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돼요. 근데 날씨가 좀 추운데 보호자님들이 힘드시겠지만, 어, 하는 동안에는 조금 열심히 잘 배우셔서 꾸준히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괜찮고 재밌으시면은, 어, 꾸준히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도 이제 그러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네. 어, 오늘 주제는 행복한 동행 시리즈 유기견 홈런 그 이후의 삶. 여기서 이제 보호자님들 이제 홈런이라고 생각하시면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는데 간단합니다. 그냥 집에 왔다. 집에 와서 그 이후의 삶은 어떠냐, 이런 거를 주제로 두고 이, 어, 우리가 입양을 하면서부터 어떻게 이제 아이들을 관리를 해야 되고 관계 설정을 어떻게 해야 되고 거기에 교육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 거예요. 그래서 궁금하시거나 이제 하시다가 조금 이해가 안 가시거나 하는 건 언제든지 질문하시면 되고, 어, 교육적으로 뭘 하세요, 뭘 하세요, 어떻게 하세요 이런 얘기는 사실 제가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왜냐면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애들마다 성향, 성격, 환경 다 다르기 때문에 뭐 어떤 교육법이 좋아요 이런 것들은 크게 의미 없는 얘기고, 일단 그러면 내가 어떤 거부터 아이들에게 해줘야 되는지 이런 거를 조금 오늘 주제로 이야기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시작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떤 식으로 하느냐, 행복한 견생을 위한 삼 요소, 기초관리, 뭐 관계형성, 사회적응까지, 어, 이게 반려견으로서의 행복한 견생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아이들이 살면서 어떻게 살아가는 게 굉장히 행복하고 좋은 건지, 그리고 우리가 왜 유기견들을 입양하면서 아이들이 안 됐다, 좀 불쌍하다, 동정심을 자꾸 갖는지, 그런 것들이 의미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서, 어, 이런 시간을 마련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어, 입양 동기라고 하면 뭐 일일이 다 사연이 있으시겠지만 그걸 다 듣다 보면 오늘 집에 못 가기 때문에 목표가 뭐냐예요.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들, 관리적인 부분인데 기초적인 관리를 이야기를 보통 합니다. 아이들을 데리고 오시면 대부분 보호자님들이 어, 이건 뭐 좀 실수라고 하긴 좀 그래. 당연한 그 마음이겠지만 애들이 엄청 잘해주죠. 오자마자 물고 뜯고 막 하시잖아요. 막 이렇게 애들 막 간식 주고 밥 맛있는 거 챙겨준다고 있는 없는, 그죠? 있는 간식 없는 간식 다 꺼내서 먹이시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어떻게 되느냐, 생각보다 빠르게 문제 행동이 일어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 기초관리가 굉장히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사실은 관계 형성과 관리를 동시에 진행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항상 놓치는 부분들이 있어요. 관리는 되게 과하게 하고 관계는 어떻게 되냐? 집사로 변해갑니다.
자꾸 애들한테 맞춰줘요. 데리고 오면서부터 우리 집의 규칙은 이거고, 내가 너를 보호하는 보호자고, 우리의 관계는 이런 상황이고, 이걸 이해할 수 있게끔 교육이나 아니면 그런 관리들을 해줘야 되는데, 관계 형성을 할 때 항상 실수하시는 게 너무 잘해줘요. 그런 마음이 들겠죠. 당연히, 당연히 마음이 드는 건 압니다. 하지만 동물이잖아요. 그리고 개라는 동물의 특성상 처음부터 너무 과하게 잘해주거나 하면 의심하는 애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데려왔을 때 자기 몸을 터치하는 걸 굉장히 거부하는 애들도 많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자꾸 다가가려고 해서 그래요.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이 친구들은 어쨌든 뭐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상처도 있는 친구도 있을 거고, 아니면 정말 듣개처럼 야외에 있다가 온 친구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건데 맡겨야 되거든요. 일 차적인 가장 기본적인 건 아이들 스스로 생각해서 다가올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사실 먼저인데, 우리는 얘네한테 뭔가를 요구해요. 일로 와줬으면 좋겠어. 나를 거부 안 했으면 좋겠어. 나하고 이렇게 지냈으면 좋겠어. 라고 계속 우리가 오히려 애들한테 점점 점점 만지려고 하고 다가가려고 하고 이러다 보니까 애들이 의심하는 거예요. 뭐 조금 의인화 시키자면, 어 내가 이렇게 또 마음 줬다 나 상처받으면, 아니면 얘 뭔데 나한테 자꾸 친근감 있게 돼. 의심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면 생존이잖아. 얘네들은 밖에서 그 생존을 위해서 살아온 아이들일 텐데 왜 나한테 이러지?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거예요. 관계 형성. 처음에 데려왔을 때 나랑 어떤 사이를 만들어냈냐가 앞으로 이 친구를 내가 데리고 평생 살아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를 합니다. 사실은 관리하고 관계 형성만 하죠? 그러면은 아이들 기본적인 교육 하실 필요도 없어요. 문제 행동이 일어나지 않을 거니까. 그게 가장 기초적인 게 바로 규칙이라는 거예요. 우리 집에 있는 규칙. 우리 집의 규칙이 뭐예요? 내가 살고 있는 환경을 이 친구에게 소개시켜주는 게 바로 우리 집의 규칙인 거예요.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몇 시에 주, 출근 준비를 하고 몇 시에 나가. 그동안 너는 미안하지만 집에서 조금 있어야 돼. 그리고 나는 몇 시에 퇴근을 하고 이렇게 들어와. 근데 내 생활에 너가 들어왔으니까 내가 이건 해줄 거야. 어떤 거? 출근 전에 내가 너를 산책은 시켜줄 거고, 어, 출근 전에 내가 너에게 필요한 것들은 해주고 나갈 거야. 그리고 갔다 와서 당연히 산책도 할 거고, 밥도 줄 거고, 놀아도 줄 거고, 너하고 이렇게 여행도 다닐 거고, 이런 건 내가 할 건데, 내가 생활을 바꿀 순 없어. 왜? 너를 먹여야 살려야 되니까. 네. 우리가 마음으로나 지갑으로 키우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이 친구를 데려와서 책임을 지기 위한 생활은 해야 되잖아요. 그 생활하는 규칙을 알려주는 게 가장 먼저예요.
자, 뭐 분리불안 때문에 집을 못 나가요. 뭐 이런 경우 되게 많으시잖아요. 사실은 그러면 이거는 바꿔서 얘기하면 이거거든요. 내가 그렇게 환경적으로 생, 생, 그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아이를 데려왔어? 이게 먼저 문제일까요? 아니면은 데려왔는데 내가 일을 포기하고 얘만 봐야 돼요? 이게 맞을까요? 환경 세팅이 사실 먼저인 거예요. 내가 아이를 데려올 때는 이 친구를 어떤 식으로 케어할지 먼저 기본적인 규칙과 관리를 다 계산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밖에 나가서 일하는 시간이 길어요. 그럼 뭐부터 해야 돼요? 주변에 유치원이나 아이를 맡길 수 있는 곳. 너무 길게 아이를 혼자 둬야 돼요. 그러니까 입양을 하고 나서는 아이가 분명히 낯설어 할 테니까 내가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길다면 이제 그런 것들을 먼저 챙겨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 집 주변에는 산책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할 수 있는 환경인지, 아니면 너무 시끄러운 곳에 내가 살고 있지는 않은 건지, 그러면은 데려오실 때도 이런 걸 고려해서 성향이나 성격을 보고 데려오셔야 된다. 우리가 이렇게 가면 당연히 이제 끌림이라는 게 있죠. 어, 딱 보고 어 너구나 이런 느낌의 느낌이 들긴 하겠지만 어, 그런 것들과 함께 다 고려를 해서, 해서 아이들을 입양을 하시는 게 저는 이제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 어쨌든 관계를 형성을 잘 하지 못한 상황에서는 둘 다 힘들어요. 얘는 얘대로 힘들고 보호자님은 얘가 계속 그러니까 나대로 힘들고, 산책 나가려 그러면 막 당연히 안 돼 있겠죠. 산책 나가려면 줄도 매기 싫어하고 옷 입히려 그러면 난리 나고, 뭐 개만 보면 막 날 막 인사하려고 그러거나 짖거나 달려들거나 물려 그러거나 막 여러 가지 행동을 보이기 때문에 어떤 게 좋냐 나쁘냐의 기준보다는 내가 어디까지 할 수 있을지를 먼저 판단하셔야 돼요. 어느 정도의 노력을 할 수 있을지. 그게 바로 기본적인 관리예요. 집에 왔어요. 뭐부터 하는 게 제일 좋을까요? 아이들에게. 자, 보호자님들 그 여행을 많이 다니시죠? 자, 여행을 가시면 펜션이나 어디 뭐 해외를 가셔도 호텔이나 이런 데를 가시잖아요. 제일 먼저 뭐 하세요? 누워봐요? 어, 또 짐 풀어요? 방을 먼저, 이렇게 화장실 먼저 이렇게 안 보세요? 방 이렇게 훑어보고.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여기가 뭐가 있고 어떤 곳인지 확인을 먼저 하죠. 딱 호텔 들어서는 입구부터, 아, 여기는 호텔이야. 와, 내가 묵을 곳이고 되게 좋다. 여기 인테리어는 어떻고 저쩌고 막 하고 체크인을 합니다. 아, 몇, 내가 묵을 방은 몇 호지? 쓱. 방문을 열자마자 뭐라 그래요? 우와. 아니면 에이. 둘 중에 하나죠. 마음에 들거나 마음에 안 들지 않거나. 사람도 똑같아요. 결국에는 우리도 낯선 환경에 처음 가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환경 적응이라고요. 이런 환경적인 것부터 진행을 하는데 그렇게 먼저 하냐는 거죠. 거의 대부분은 아이가 오면 소개를 하지 않아요. 어떻게든 친해지려고 만지는 것부터 보통 합니다. 얘하고 막 계속 이름을 부르거나 아니면 막 오자마자 막 간식을 뜯어가지고 막 줘요. 친해진다고.
그거는 나중에, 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친구가 나한테 스스로 다가왔을 때 하는 일이에요. 간식은 내가 주는 게 아니라 던져주는 게 제일 좋아요. 습성상 얘네가 그거를 분명히 주워 먹는 게 익숙했기 때문에 거기 환경인 거예요. 던져주고 챙겨주고 그냥 놓고 가고, 어 이거 먹어? 약간 츤데레 느낌이잖아. 오다 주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 애들 키울 때 제일 좋은 게 츤데레 같이 하시는 거예요. 마음은 있고 행동은 그렇지 않게. 이렇게 하면 신기한 게 뭐냐면 애들이 보호자님들 엄청 좋아하게 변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나를 지켜줄 거라는 그런 믿음이 생겨요. 근데 대부분 다 한, 제가 이제 유기견 친구들 교육을 많이 해보면 데려오셔서 육 개월 정도 지나잖아요. 애들이 거의 다 무릎 강아지로 변해 있어요. 무릎에서 안 내려와요, 애들이. 내려놓으면 올라가고 내려놓으면 올라가고. 이리 와 이러면 싫은데? 이렇게 애들이 점점 변해가. 왜? 그렇게 <laughs> 키우니까 계속. 예, 무릎 강아지로 키우는 건, 어, 뭐 나쁘다고는 볼 수는 없지만 사회적인 적응을 위해서는 이 친구가 적응하는 기간 동안에는 좋지는 않을 수 있다라는 거를 보호자님들이 좀 인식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 사회 적응인 거예요. 얘가 나랑 관계를 형성하고 내가 관리를 해놔야 사회 적응을 시킬 거 아니에요. 이건 티비고, 이건 탁자고, 여기는 어디고, 여기는 뭐 센터고, 저건 돌이고, 바위고, 물이고, 흙이고, 잔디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를 알려주려면 내 얘기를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보호자님들이 간식으로 아이들 교육하시잖아요. 앉아도 시키고, 손도 시키고, 빵도 시키고, 엎드려 시키고. 우리나라의 구십 퍼센트가 손은 다 해요. 정말. 어떻게 그렇게 다들 하나같이 뭐, 뭐 할 줄 아세요? 손이요. 앉아요. 엎드려는 생각외로 엎드려를 안 가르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저희 애는 앉으라 그러면 엎드려요. 엎드리라 그러면은 앉아요. 이런 애들도 있어요. 결국에는 뭐가 중요하냐면 내가 우리 아이에게 소통을 하지 못하면서 사회적 적응을 시킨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리불안이 생기는 거거든요. 엄마를 믿고 보호자님들을 믿고 얘가 신뢰하는 관계가 형성이 돼야 내가 이거를 알려주면 받아들일 거란 말이에요. 집에서부터 이거는 청소기야. 얘네가 청소기를 받겠냐고요. 봤을 수는 있겠죠. 근데 청소기에 대한 기억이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알려줘야죠. 여기는 우리 집인데 이건 티비라는 물건이고 이건 청소기라는 물건이고 우리 집은 베란다에 나가면 차가 지나다니고 오토바이도 지나다녀. 그래서 여기는 네가 시끄러우니까 내가 없으면 거기 혼자 가면 안 돼. 라든지 아이들을 키우면서 알려줘야 되는 기본적인 사회적 적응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소통하는 법을 배우셔야 된다고요. 근데 소통하는 법을 배우세요 이러면 다들 뭘 신경 쓰냐면 body signal이에요. Calming signal에 대한 거를 계속 생각하시죠. 안 중요합니다. 그거 보호자님들 생각해보세요. 내가 길을 산책을 만약에 하고 있었어. 나는 열심히 책도 보고 막 calming signal에 대한 것도 배웠어요. 그래서 막 해갖고 딱 가. 우리 애를 시그널 딱 봤어요. 아, 얘가 오늘 기분이 별론데.
늦은 거죠, 벌써. 얘가 벌써 <laughs> 저길 보고 반응을 했으면 늦은 거예요, 다. 그때 가서 아, 시그널이 이랬네. 이거 무슨 소용이 있어요. 벌써 다 끝난 거를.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Calming signal을 보고 body signal을 보는 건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이 친구의 그냥 지금 감정 상태를 빨리 읽는 게 중요하다고요. 내가 산책을 하고 가는데 얘가 조금 봤는데 컨디션이 안 좋아 보여. 그건 안 좋은 거예요. 더 생각할 필요도 없어. 그럼 조심하면 돼요, 내가. 산책할 때 조금 조심하고 평상시 친구를 좋아했었더라도 그, 어, 좀 이상한데 싶으면 인사 안 하면 되고요. Calming signal, body signal 본다고 그거 애 이렇게 보고 있다가 다 늦습니다. 우리가 그걸 어떻게 다 보고 판단해서 하는 동안 얘가 가만히 있겠냐고요. 그건 계속 진행형일 텐데. 대부분 이것 때문에 보호자님들이 교육하는데 어려워하세요. 어, 여기서 얘가 이러면 이렇게 하라 그랬는데. 이렇게 하라 그랬는데 생각하는 순간 얘는 지났다니까, 그게. 이해되세요? A를 두고 B를 생각하는 순간 C가 이루어졌어요. 그때 가서 하면 뭐예요? 벌써 그건 지났는데. 의미가 없는 행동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보호자님들이 교육할 때는 그런 것까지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지금 얘 감정 상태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 기분이 안 좋아? 알았어. 이리 와. 어, 기분 좋아? 그래, 놀자. 얘 이런 거야. 그냥 간단하게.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소통은 기본적으로 뭐로 한다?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어떤 느낌? 내가 키웠는데 느낌 모를 리가 없잖아요. 그거를 어느 정도 빨리 이해할 수 있느냐가 관계라는 거예요. 그게 핵심입니다. 그게. 항상 어떤 거든 다 요게 먼저예요. 이거 다 아시잖아요. 자원을 통제하고 쉴 수 있는 실내 공간, 그 다음에 기초 그루밍 해야 되고, 그죠? 메디컬, 이거는 뭐 기본적인 거 다 아시는 것들. 그러니까 요런 거가 중요하냐? 중요하죠, 당연히. 근데 이걸 하기 위해서 뭐가 중요하냐는 거지. 이거를 하기 전제에 관계가 형성이 돼야 이걸 할 때 편해진다니까요. 제가 열 친구 중에 여덟 친구는 다 싫어해요. 유기견 친구들 교육해보면 항상 이것 때문에 교육받으러 많이 오시거든요. 하우스 교육 때문에. 가방 들어가는 것 자체를 싫어하고요. 막 갇혀있고 막혀있는 거 정말 싫어합니다, 애들. 특히 이제 조금 예민한 견종이 좀 섞여있는 친구들은 더 그렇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자기가 어쨌든 그런 환경에서 큰 친구들은 되게 싫어해요. 근데 보호자분들은 이제 데리고 다니고 뭘 해야 되고 얘를 해야 되니까 이거부터 가르치려고 한다고요. 이것만 가르치고 하고 싶어 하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어떻게 이것만 가르치냐는 거죠. 말이 안 돼요. 교육은 항상 하나지 뭐만 되고 뭐는 안 되고 이게 없어요. 리더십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제가 이제 그걸 그냥 이렇게 하게 하는 건데, 보호자님이 가지고 있는 리더십이 명확하면 진짜 오래 안 걸리고 다 가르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로. 왜냐면 제가 그랬잖아요. 저희 아이들도 데려온 친구들이라서 똑같아요. 제가 뭐 훈련사라서, 물론 뭐 훈련사니까 조금 더 많이 알 수는 있겠죠. 직업이니까. 하지만 걔네들도 똑같아요. 키우는 건 다 똑같습니다. 이거 되게 힘들어요. 메디컬 특히. 이거 싫어하는 애들 진짜 많고. 엄마가 용돈을 끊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어떨 것 같으세요? 엄마 말을 굉장히 잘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분명히 보호자님들은 다 아세요. 우리 애가 어떻게 하면 말을 잘 듣는지 너무 잘 아시지만 내 마음이 그게 용납하지 않아. 아, 뭐 굶기는 거 옛날, 옛날 방식이긴 한데 굶기는 방식을 아직도 이제 고수하시는 분들 계세요. 안 먹으니까 하도. 근데 사실 그러니까 그냥 딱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굶기면 당연히 제일 빠르죠. 자원을 통제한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니게 아니라는 걸 가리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물어봐요. 보호자님들 아이들 집에 장난감 다 있으시죠? 누구 건가요? 이 질문을 하면 다 똑같이 얘기합니다. 애들 거라고 얘기하시죠. 제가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죠. 왜 애들 거죠? 걔가 뭘 해서 그걸 얻었는데? 애교를 펴서. 옆에 와서 이쁘니까. 이쁘면 다 용서되니까. 내가 샀잖아요. <laughs> 내 돈 주고 내가 열심히 피땀 흘려 벌어가지고 내가 사줬는데 왜 걔 거냐고. 그거부터가 인식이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옷 입히려고 하니까 도망다니고 막, 와 그러고 막 팔 하나 넣었다고 막, 와, 막 이러고. 그런 경우에 도대체 그럼 뭐부터 자원을 제한해야 되냐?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자원하면, 제한하면 돼요. 사람은 돈, 애들은 먹는 거. 돈과 먹는 거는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를 처음부터 관리하고 교육을 정말 잘하고 싶으시면 자원을 제한하는 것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관계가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게 형성이 돼요. 그래서 자원의 제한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 네. 진짜예요. 자율배식을 정말 꼭 해야 되시는 분 제외하고는 안 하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정말 자율배식을 하셔야 된다라고 하면 급식기 있죠? 시간 맞춰 나오는 거. 그게 나아요. 다견가정이면 더 제한급식으로 바꾸셔야 돼요. 어, 만약에 다견가정이면은 저는 그 그냥 보호자님 계실 때만 밥을 줄 것 같아요. 아예, 아예 나눠서. 물론 사이가 좋겠지만, 예. 뭐, 근데 사실 보호자님 없으면 잘 싸우진 않아요, 애들끼리. 하지만 다견가정일수록 제한급식이 좋다. 왜냐면 먹을 거 앞에서는 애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거 하우스 교육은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같이 자냐 안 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도 돼요. 저 지금도, 전 집에 저거 없어요. 아예. 그냥 같이 자요. 지금까지 계속 같이 잤어요. 분리불안이랑 전혀 상관없습니다. 저거 왜 하는 줄 아세요? 돌아다녀야 돼서 그래요. 애들 데리고 어디 가야 되잖아요. 이거 보호자님들 교육하실 때, 이거는 그냥 제 하나의 좀 부탁인데, 교육하실 때 카시트 쓰시는 분들 많으시죠? 처음에 차 교육할 때 카시트 말고 이렇게 crate 된 걸로 먼저 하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 박스 전체를 지켜야 된다고 생각해서 반응하는 애들이 많아요. 혹시 여기 차 탔을 때 지나가는 사람이나 강아지 보고 반응하는 친구가 있다라고 하면 이 교육부터 다시 하셔야 돼요. 그리고 시, 시야 가리는 교육부터. 이거부터 시작해서 점점 오픈으로 변해가야 돼요. 왜냐면 차라는 공간도 얘네한테 박스고요. 집이라는 공간도 박스란 말이에요. 집에서 소리나고 하는 거 짓는 이유 뭐예요? 박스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걸 지켜야 되니까 그런 거예요. 결국에는. 자동차도 똑같아요. 그래서 박스를 줄여줘야 되는 거죠. 얘가 쉴 수 있는 공간을 한정적으로 처음에 제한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있을 때 오픈해놓고 그 다음에 얘가 아직 친해지기 전이니까 얘 잘 공간을 따로 마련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친구가 인지를 하고 규칙에 받아들이고 익숙해졌을 때 그때 이제 울타리 같은 거를 아예, 그러니까 울타리라고 표현하기도 웃겨요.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많이 하냐면 안방에다가 그냥 안전문을 설치하고요. 저 나갈 때는 안방에 그냥 놓고 나가요. 거실 쪽에 아예 안 빼놓습니다. 보호자님들이 공간 제약하라 그러면 거실에 이렇게 울타리 많이 치시잖아요. 그거 별로 저는 비추해요. 어쩔 수 없으면 모르겠지만 뭐 그러지 않으신 분들은 웬만하면 방에다가 안전문 해놓고 아이들이 방에 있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야 밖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을 보통 하거든요. 그리고 그게 아이들이 훨씬 잘 쉬어요. 그래서 혹시 우리 아이가 좀 분리불안이 심하거나 아니면 조금 불안도가 높은 친구들은 웬만하면은 거실보다는 안쪽 방이나 다른 곳에 마련해 주시는 게 좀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음. 과한 애정, 행동 절제하기. 이것만 조심해도 한 반은 먹고 들어간 거예요. 정말로. 너무 만지고 싶고 너무 이러고 싶은 건 알죠. 압니다. 저도 그러고 싶은 거 알아요. 그래서 저는 발로 만집니다. 맨날 이렇게. 누워있으면 얼굴 막 어, 그럼 막 배를 이렇게 까요. 그때 가요, 저는. 안 만지고. 그럼 졸졸졸 쫓아옵니다. 자기 해달라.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거 몸터치 교육하는 거. 이거 머리부터 발끝 꼬리까지 다 하셔야 돼요. 터치 교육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잖아요. 아니에요. 이거 되게 중요해요. 거부하지 않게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 건데요, 사실은. 얘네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 좋아하는 애 별로 없어요. 개 중에 이거 좋아하는 친구 진짜 많이 없어요. 그리고 대형견 키우시는 분들은 이거 하고 싶어 잘 못해요, 무거워서. 근데 터치 교육이 왜 중요하냐면 터치를 해야 낯선 사람이 왔을 때도 거부감 많이 안 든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몸터치 교육은 다 하셔야 돼요, 발끝까지. 이거는 되게 쉽습니다. 그냥 만지고 간식 주고 하세요. 처음에 근데 이게 있거든요. 만지고 간식 주고를 할 때 이게 애들이 인지를 처음에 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너를 만지면 간식을 주는 거야 라고 인지를 처음에 할 때 보통 보호자님들이 실수하시는 게 처음에 이렇게 가르쳐서 만지고 간식을 주세요. 자, 싫은 거 하고 좋은 거 줬어요. 이게 처음에는 인지가 되, 어느 정도 될 수 있지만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만지려고 하면 도망가고 간식을 먹으려고 해요. 이렇게 돼요.
<laughs> 그게 무슨 얘기예요? 아, 싫어. 근데 이건 좋아. 아, 싫어. <laughs> 이건 좋아. 이렇게 교육을 하니까 터치 교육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자꾸 갈수록. 애들이 싫어하는 부위를 만질수록 더더더 싫어지겠죠. 그럼 어떻게 먼저 가르치냐? 먹는 거 먼저 가야지, 입에. 이렇게 유혹을 <laughs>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야, 먹어. 옳지. 이렇게 연결인 거예요. 항상 좋은 게 갔다가 싫은 게 붙어야 이게 싫은 게 아니게 되는데, 싫은 걸 갖다가 좋은 게 가니까, 그루밍 교육도 똑같아요. 보자는데 빗질 싫어한다고 빗질 가고 간식 주고 빗, 이거 하, 이거 아니에요. 간식 가고 빗이 같이 가야 된다고요. 어떤 교육도요, 싫은 게 먼저 하는 교육은 안 됩니다. 좋은 걸 먼저 주는 교육이지. 요 방법으로 한번 해보세요. 좋은 거 주고, 그러면서 점점 점점 빼는 거예요. 자, 시작할게. 알려줘야 되니까. 자, 시작할게. 준비됐지? 끝. 옳지, 잘했어. 그래서 만 원 주고 뒤에 끝나고 오천 원 주는 거야. 그러니까 애들이 어떻게 돼요? 너무 좋아하죠. 싫어할 이유가 없어요. 왜? 앞뒤로 받으니까. 그러면은 그 싫어하는 그 구간을 애들이 참는단 말이에요. 점점. 그걸 좋아질 수는 없겠지만 그걸 참아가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좋은 거, 싫은 거, 좋은 거 이렇게 가는 게 나중에는 제 효과가 좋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